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마이크가 안 켜진 줄 모르고 두 시간을 넘도록 그렇게 했는데, 아, 왜 그랬을까? <laughs> 아무튼 오늘 이어서 할 건데요. 좀 노가다를 했어요. 근데 또 하나 또 사기를 알아가지고, 저번에 봤을 때 우리 그 뭐지? 이거 잡특성 중에 포획한 횟수에 따라 모든 파라미터가 상승한다. 이거 제가 사기라고, 아, 목소리가 녹음이 안 돼서 모르, 모르시려나? 아무튼 지난 <laughs> 마이크 안 됐을 때 그것 때문에 거기서 말했었는데, 잡특성 중에 야수 특성 중에 마술사 특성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포획한 횟수에 따라서 스탯이 엄청나게 상승해요. 지금 원래 이거 안 끼면 야, 마술사 안 끼면은 물리공격력 이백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오백팔십삼에 체력도 거의 만땅이죠. 광삼이도, 아, 지난번 방송이랑 또 겹치는데, 아무튼 어빌리티 보면은 쌍무양도가 있거든요. 같은 종류의 무기를 오른손, 오른손과 왼손에 장비하고 있을 때 서브잡의 특성을 발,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는데, 서브잡 프리랜서 끼고 있었거든요. 제가 지금 프리랜서가 대기만성이 있어요. 마스터한 잡 개수에 따라 모든 파라미터가 상승한다. 그래서 지금 광삼이 거의 다 찍었거든요. 지금 잡을? 만렙을? 엄청 많이 찍었죠? 노가다를 좀 했습니다. 이거 노가다 하다가 지금 막 온 거예요. 그리고 또 보니까 이게, 아, 이런 피 빠져서 싫은데? 또 룩도 다 다르, 다르더라고? 어디 있어? 갬블러. 어. 지난번에 그 카드 따서 얻은 자, 직업이죠? 얘 옷이랑 얘 옷이랑 달라요. 룩이 또 다르더라고. 얘도 다 다릅니다. 남캐는 다 어, 빨간색 검은색이네. 아무튼 아, 다시 얘 원래 직업이 뭐였지? 아, 마술사. 그래서 지금 다 마술사 끼고 있습니다. 광삼이 빼고. 이게 사기라서. 이거 끼면은 되게 수월하게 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저희 카드 게임도 했었잖아요. 그 카지노 가서 사바론. 거기서 카드 게임 하고 나서 이 방송 녹화 끝나고 제가 노가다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있는 카드는 다 수집했습니다. 음, 보면은 뭐 지금 도전할 수 있는 단계에서는 다 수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랭크 B 상태고요. 이 랭크 A 이상만 남은 것 같은데, 카드도 은근히 노가다가 많이 들더라고요. 음, 뭐 많아요. 아무튼 매니터가 뭐야?
일단 이렇게 보면 좀 힘드니까 이 카드도 있고 별거 다 많습니다. 아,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도 아직 많이 남았네. 이거 포인트 백 포인트 모아서 살 수 있더라고, 마르파. 자, 아무튼 오늘은 그 남은 하나 가야죠. 위즈월드. 위즈월드만 해방시키면 이제 그 홀로그래든지 뭔지 거기랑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메인캐 진행해보겠습니다. 어?
静かすぎる。
더 어디 갔어?
連絡では不死族のま
手分けして町の人を探。
여기가 이제 그 신지드 있는 곳이겠죠?
そっちはどうだった？
아, 뭐야. 쳐다보고 오라는 건가? 맵이 안 열리네? 아, 여기 원래 맵 없었지?
そちらはどう？
ダメだ、誰もいない。
애들 다 마술사 끼고 있으니까 귀엽네.
こ ちらもです。店の中にも。
저 위에 엘비스가 있죠?
その様子だとまったく。
あと探してないのは。
ん？何か。
음. 지난번에 왔었던 탑인데? 원래 여기가 열려 있었나? 아, 원래 여기 열려 있었다. 어, 몬스터도 없네요? 원래 여기 몬스터 있거든요?
ロディ！
뭐야?
エルビス。一体何があった？
ビジヌだ。奴が不死族の魔物を引き。
ビジヌ？あのビジヌか。
비진우가 뭔디?
ほら、話は後。
あ、ああ。
すまん。ありがとう。
それで、
ああ、我らの師匠に倒されたビジヌが。
なんだと。
あれはボイスリングでお前。
음.
なんだ今の音は。
お、お前はまさか、ビ、ビジヌ。
そう、確かに私はエマに倒されました。だがしかし、はるか太古に失われた自らをハイアンデッドとする術。
ハイアンデッド。
そしてホログラードにつき、魔人のアスタリスクを手に入れ、無 駄話はここまで。
마인의 아이스타릭. 그, 아, 오늘 발음 왜 이래?
エマが残したこの町の住人を。
どういうことだ。
知っての通り、太古の魔法のしかし、この私は生きた人間を不死族。
まさか貴様。
勘がよく、エマの弟子であるあなたには、術がせ、そうですね。
다 좀비가 되겠구만. 근데 얘 목소리가 좀
あの塔の上など、さぞや良い眺めかと。
얇은 듯 두꺼운 듯. 헉, 해골병사.
やめろ、ビジル。
저 무서운 형들.
では早速、術の準備に取り掛かるとしまし。捕らえた町の連中を来る途中で見つけた朽田。
딱 봐도 빛속성에 약하겠구만.
このままでは町の人々やリリーは。
諦めるのは早いぞ、ロディ。ビジヌは準備を行うと言っていたのだろう。つまり、その前に。
そうだな。お
だけど相手は不死身なんでしょ。
それについては私に心当たりがある。
토막을 내버려!
だがそのためにはトネリコの枝が必要だ。
물풀의 나무가지.
トネリコの枝か。
本当か？
うーん。
또 그 미로에 있겠지 뭐.
おお、思い出したぞ。リリーがアモナだと思っていた木の人形。
ああ、あの人形ね。
すまない。そ、
따! 젠장! 뭐야. 뭐, 뭐지? 휴식이 필요하면 말하게. 여관, 여관 역할인가? 그 미로를 다시 가야 한다니. 아, 비켜봐요. 아, 눈 따가워. 자, 어디 보자. 저쪽이네요. 근데 여기도 뭐 이상한 거 있던데? 이 맵에? 너무 레벨 높아서 못 갔었는데. 여기였나? 어, 여긴가? 어, 여기 이런 게가 있더라고요. 여기 뭔지 모르겠어. 들어가면 몬스터가 있고 아무런 퀘스트 같은 게 없는데 여기가 되게 뭐야, 지금 못 가게 해놨네? 레벨이 높더라고요. 음. 아, 그 미로로 와버렸네요. 흠, 이거 타면 되겠지? 뭐야, 여기 집 가라고? 이런. 다려포? 해가 저물었군. 뭐야, 아. <laughs>
これでいいか？
うん、これ、我が輩も手伝おう。
ロディ。
라센간?
だ、大丈夫だ。しばらく休めば回復。
そうか。な、
すまない。
それで、この枝をどうすればいいんだ？
君たちは不死族が。
死してなお動くもの。
それが一般的な解釈だ。人はいつか死ぬ。しかし、死者たる不死族は逆だ。しか、とは言っても、生き返るというわけではない。いくら倒そうとも、したがって、不死族の活動を停止させるには、彼らを、
그게 무슨 소리죠?
なるほど。
ああ、回復力や成長力が高いトネリコの魔力を込めたのは、そのせい、あとは、ビジヌを倒した後に、こ、もっとも、これは師匠の残した書物の受け売りだ。
我が輩たちの師匠だぞ。
そうだな、町の人たちを。
ああ、任せてくれ。
저 나뭇가지를 말뚝으로 쓰면 된다는 것 같네요. 자, 그 전에, 그 전에 그 깜빡하고 어빌리티를 정리 안 해서 어빌리티 정리 좀 하겠습니다. 설마 아까 갔던 그곳 거기 가는 건가? 어, 그런 느낌인데 왠지? 어, 맞네? <laughs> 뭐야. 비누 자식이 와서 보물상자 하나 털고 런했던 기억이 나는데, 어, 도망친다 나한테. 나중에 여기 와서 그 뭐냐 leveling 하면 되겠다. 근데 아, 아 왜 보물상자 개수 표시 안 해주지? 이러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거 생각해보니까 그거잖아. 프리랜서 스킬이잖아. <laughs> 어빌리티. 뭐지? 쟤네랑도 한 번씩 싸워봐야 되나?
悪いな。
어!
切り札を見せてやろう。いやー、あらよっと、決まったな。
쌍세죠?
まだまだ行くぞ。
자, 엘비스도 물리공격이 된다.
見 たか、我が輩の力。
딜디디기 껴놓을까? 하나씩? 그런 게 나을 것 같은데? 하나씩 잡아보죠. 도감도 한 채워, 채워야 될 것 같으니까.
次だ。切り札を見せてやろう。いいぞ、まだまだ行くぞ。あらよっ と。
나이스, 점점 강해진다.
歩みを止める気はありません。
얘는 뭐냐? 얘 처음, 아, 처음 보는 애인가? 아닌 것 같은데? 까만색 이런 애 있지 않았나?
今のうちです。全身全霊をかけます。
어. 아, 쟤는 되게 포니타 같이 생겼다.
いけ、気を抜いてはいけません。
あら、私のこと甘く見てた？
아, 근데 네 배속이 좀 애매해. 좀 세 배속 하면 좀 느린 것 같고, 네 배속 하면 너무 빠른 것 같고.
悪いな。
全身全霊を引きましたね。
빼서 갈게요.
気を抜いてはいけません。
음, 글로리아 짱세다.
いけます。ここまでです。
이거지.
いたか、我が輩の力。
바로 그냥 가버리죠, 보스전 하러. <laughs> 길 어디야? 보스 개발할 것 같은데 내가? 보물상자 못 참지. 어, 너 이 뚜껑 겁나 큰 몬스터인 줄 알았네. 아이씨. 잊고 있었다, 마물의 존재.
さあ、ここまでです。やりました。
楽勝だったな。
잡구슬 이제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여기 뭐 숨겨진 맵 없나? 이런데 못 들어가나? 뭐야. 짠. 아, 그만 줘, 잡구슬. <clears throat> 제가 피곤하면은 혀가 급격히 짧아지거든요. <laughs> 무슨 기믹인지는 모르겠는데 이해를 해주십시오. 플루티드 아머 누구 거야? 오, 개 좋은데? 속도랑 회피율이 떨어지지만 그냥 입어. 또 뭐 낄 수 있나? 왕삼이가 뭐 끼고 있었죠? 기억이 안 나. 어? 와, 얘 뭐야? 아, 끼고 있네? 닌자의 옷 끼고 있었죠? 마방이, 마방 좀 떨어지는데 괜찮네. 뭐 이제 됐어. 요즘 뭐 장비도 안 사서, 안 사서 모르겠다. 아, 길이 왜 이렇게 복잡해? 길이 있는 건가? 비켜봐. 비켜봐. 아, 비켜보라고, 이씨. <laughs> 아, 왜 두 마리 걸렸어? 아, 나.
よし、切り札を見せてやろう。
컷.
運も実力のうちだ。順調順調。気をつけろよ。
どうです。
다음.
やりました。良い感じ。気を抜いてはいけません。
いける。次。よし。
余裕でしたね。
좋아요. 야, 경험치 많이 주는데? 야, 여기서 노가다 할걸. 노가다 이상한 데서 하고 있었네, 나. 아, 길 없네? 아, 여기가 길인가? 루트가?
보물 상자 없어요? 여기 있다. 거인의 투구. 마물.
次は誰かしら。
悪いが。
全身全霊をかけます。
어, 끝.
気を抜いてはいけません。
弱者だと侮ったか。
뭐, 해머 메이스. 거인의 투구랑 해머 메이스? 어디 한번 볼까요? 오, 개 좋은데? 근데 메, 메이스 낄 사람이 없는데? 나 뭐 끼고 있었죠? 예? <laughs> 건강이 뭐 끼고 있었지? 풀페이스 끼고 있었나? 그랬던 것 같아. 이거 뭐 얘 껴주면 되, 얘 끼고 있네? 풀페이스 됐어. 비기비기. 어디까지 도망쳐 이 자식들. 아, 나 왼, 왼쪽 눈 왜 이렇게 아프냐 오늘. 어, 저장. 다 왔나봐요. 아, 길이 좀 역겹긴, 역겹긴 하네. 썩어빠진 연구소.
我が実験の地にた。
町の人たちを返してもらおうか。
ほう、ウィズワルドのものか。
어디 숨어가지고.
あの下神街にも残っていたとは。だが、町の人を助けたければ、時間はあまりありませんよ。早くしないと、町の人たちは。 <laughs>
急ごう。
쫄보 녀석. <clears throat> 사실 마을 사람도 어떻게 되든 상관없으면 아니, 상관없는 거 아님? <laughs> 나랑 별 관계가 없어서. 여기야?
面白いです。こ途中で不死族に殺されるもよし。そう思っていましたが、よ、私の実験の余興として。
余興だと。
ええ、戯れはこれで終わりです。
<clears throat> 왜 늘 과학자들은 이런 사이코패스로 나오는 걸까?
あなた方も捕らえ、 不死族に 変えて差し上げます。
残念だがそうはならぬよ。ウィズワルドを故郷とする者として。
エマの弟子だと？
어? 나 길들이기 안 뺐는데.
む、師匠だけに飽き足らず、不死族の王、ハイアンデッドとなったこ
못 봐주겠다.
師匠に勝てないから人を捨 てただけだろう。
빨리 모가지를 꺾어버려야지 저거.
そんな奴に。さあ、かかってきたまえ。
땡공.
자, 일 분 컷 간다.
軽い軽い。
<laughs> 아, 글로리아 쌍창 보소.
私こ そ最強最高の魔法使いなのです。
我が輩の本気見たい。
아, 진짜 역겹게 생겼다, 저 캐릭터. 나 그거 있나? 디블트 한번 하면은 올라가는 거? 모르겠는데. 일단 돋보기! 빛 약점이겠죠? 아, 스피드 너무 빨라.
さあ、覚悟なさい。
스피드 때문에 못 봤네. 데미지 몇 있는지. 조전. 전력 개방하기 한번 해볼까요? 아니나요. 한 번씩 때려보자, 일단. 아니, 디폴트 하자.
守りを固めます。
피가 벌써 일만 깎였어? <laughs> 개웃기네. 엘비스. 아, 그, 빅마법이 없어가지고 큰일났네.
力がみなぎる。
광삼일.
大したことないわ。やる気十分。
응, 안 아파?
行くわよ。
좋아, 간다. 얘네 네 명씩 다 전력 해방하기 쓰면 끝나는 거 아니야? 다곤 스크툼이 누구요? 사가리 아까 그 말, 말이잖아, 말. 한번 써볼까요?
全身全霊をかけます。
오, 거의 구천 딜. 너도 한번 전력 해방하기. 비속성 없나? 어, 저번에 봐, 어제 봤을 때 없었던 것 같아. 아, 누구 쓰지? 점핑 어때? 아라크네 한번 갈까요? 나이스.
力が溢れる。
추격자세 개사, 개사기죠?
よし。
이거 쓰면은 평타 한번 때릴 때 두 번씩 때립니다. 포약술. 너 인간이 아니네? 시정종족. 여기 있다. 좀비킬러.
おとなしくなさい。
와, 안 아파. <laughs> 미친.
力がみなぎる。
난이도 개쉬운데? 사천원감 한번 써볼까요? 사 연속 때리는 거? 좋아요.
切り札を見せてやろ
끝나겠는데 좀 있으면 그냥 끝내자. 이렇게. 어, 끝났네.
う。運も実力のうちだ。
뭐야.
まだまだ行くぞ。
족밥 새끼. <laughs> 그냥 지금 바로 엔딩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どうです。不死族の王ハイアンデッドとなり、最強最高エマであろうが。
네. 닥치세요. 뭐 소환할 거야?
力が溢れる。
어? 피가 꽉 찼는데?
やあ、決まったな。
한 대 더.
本気出しちゃおうかしら。
어? 어? 광삼이 그거 풀렸다. 추격자세. 이럴 수가. 어, 필살기 있는데 쓸 수가 없네. 쓰기가 좀 아까운데. 조전. 전력 해방하기. 누구 쓸까? 옥토이프가 뭐야? 베지로판 누구요? 어.
さあ、覚悟なさい。
몇 다른 거지? 별로 안 다른 것 같은데?
行きます。
어? 잔다.
力がみなぎる。
<laughs> 자는 건가? 멈춘 건가? 자는 건가?
全身全霊をかけます。やあ、来ましたね。
力が溢れる。
근데 더. 나이스.
やる気十分。行くわよ。
그냥 얘 좀비 킬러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覚悟するのよ。
我が輩の本気見たいか？
마법 쓰면은 얼마나 달까?
渦巻く魔力、以外の力 となれ。
아니 씨발!
覚悟なさ い。
흡수를 하잖아. 젠장할. 전력 해방하기. 이 밑에 있는 애들은 옛날, 옛날 애들이라서 별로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써볼까요? 아니 피하잖아.
力がみなぎる。
뭐야? 지피가 더 많이 달았는데 방금? 지도 한, 지 한 이천 달지 않았어? 쟤 방금? 근데 더.
本気出しちゃおうかしら。
전력 해방하기. 갱게루파. 다시 한번. 어, 너무 성능이 안 좋아서 피하나 보다.
切り札 を見せ てやろう。運も実力のうちだ。
자결.
大したこと力が溢れる。
어, 안 아파. 끝내자. 광삼아. 네.
大したことないな。
광삼이가 최약체가 됐어 지금. 어, 개사기템.
よし。
ほう、やる。
닥쳐.
だが、万が一 に倒すことができたとしても。
<laughs> 그만해. 빨리 밀프레 나무까지 박아버려.
我が輩の 本気見たいか？
몇 번을 써야 되는 거야? 너 피 몇 남았니? 이만? 이만 구천? 어, 다 때려박자.
いいぞ。運も実力のうちだ。
全身全霊をかけます。はあ、てやどうです。や あ、
어, 글로리아 겁나 센데?
かすり傷です。はあ、手応えありです。
나이스. 안 아파? <laughs> 내가 보스 같아.
力 がみなぎる。
내가 악당 같아, 지금.
よし。
やる気十分。行くわよ。
어, 끝났다. <clears throat> 네.
えい。
<laughs>
次は誰 かしら。
활로 때리는 거 뭐야? 이제 끝났나?
残念でしたね。私は不死。
できないと思うか？
当然です。
응, 여물어.
と思うよな。
즉.
な、何を。
아! <laughs> 존나 웃기네.
私の体。
お前が見下した師匠の書物に書いてあった。
な、なんです。
おお、どうやら聞いているようじゃないか。
한 번 더 찔러!
バ、バカな。
더 찌르지.
そんなこと、こんな。
예, 가세요. 얘 걸로 먹고 싶지도 않은데, 아스타리스크.
お前の負けだ、ビジヌ。
오케이. 삐용. 갖다 버려. 아, 존나 싫어. <laughs> 마인, 다크. 오? 근데 어두운 공격이 있는데? 어두운 공격 좀 필요하긴 하지. 음, 자결. 자신을 포함한 적과 아군 전체에게 이런.
ありがとう、皆さん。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気にするな、ロディ。
それで、グローリア王女は。
風のクリスタルを取り戻すため。
では私たちも、こたびの事件の黒幕は。
それに、あなたには一度ならず、その恩返しをさせてください。ロディさん。
음.
共に参りましょう。
感謝いたします。まずはプラシド王の待つ。
드디어 전쟁인가?
ご無沙汰しております。
代表就任以来ですかな、ロディ殿。
와, 이 아저씨 키 되게 크시네.
このような場で改めてお会いすることに、すでにサバロンのポールを。
お約束通りお手伝いに参りました。
니할도 있네요.
ポール王子。
니할은 왜 안 반겨줘? <laughs> 오!
我らは皆ホログラードからの侵略を受けた。
파이널 판타지에도 이런 비슷한 장면이 있죠?
グ ローリア 王女らに尽力いただかなければ、とうに国は失せていただろう。
어, 자동, 자동 진행된다.
こたびの侵略はさんねんまえに起きたミューザへの襲撃から始まっています。あの日、我が国を襲った者たちはクリスタルも奪っていきました。皆さんはおそらくクリスタルを火、水、風、土の力を宿した神器と考えているでしょう。それは間違いではありません。しかし、クリスタルの真の役目は別にあります。災厄を封じるための鍵という役目が。はるか昔、我が国の王とさんにんの戦士が闇の瞳と呼ばれる災厄と戦いました。
음.
闇の瞳がどのようなものなのか、それはわかりません。しかし、それが引き起こした天変地異により、世界は死に瀕したとも言われています。激しい戦いの末、よにんの戦士は神々より授かったよっつのクリスタルにより、闇の瞳を封じたのです。
ですが、闇の瞳の力は強大で、クリスタルの力をもってしても完璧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クリスタルの力は日々失われてゆき、にひゃくねんごとにクリスタルへと力を注ぐ必要がありました。以来、我が国はクリスタルによる封印を守るため。